딱 좋은데 이거 지금 여기.
기도하는 거 아니야?
뭐야, 우리 쪽으로 왔네? 가라.
안 길어, 안 길어.
오케이, 오케이.
부양 한번 가겠습니다. 부양! 화이팅! 부양! 화이팅! 부양! 화이팅! 화이팅!
빨리빨리 하고 줘야지, 왜 저러고 있어. 아, 빨리 주지, 왜. 아이. 좋아! 됐다! 아우, 야!
좋아, 좋아.
아니, 제가 조금 더 거기 둘이 있니까 들어가지 너무 뭐야, 안 넣는다, 지금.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접어라, 한 번 더.
어.
자, 최강 가요. 최강! 부야! 최강! 부야! 최강! 부야! 화이팅!
여기 가방에 있어요, 가방에.
거기서 가고도 안 나와.
아, 놓은 것도 있어요. 아이고.
아, 뭐야. 아, 자기가 나빠졌는데 지가 가서 나빠진 거를, 씨. 아.
아니, 지가 넘어지면 안 되는 건가 봐. 새로 생겼어.
헤딩만 잘 때리면 되겠다. 직접은 아니고. 헤딩만 잘 때리면 헤딩 그렇지. 거기다 압박, 거기다 압박, 압박.
나빠, 나, 아.
올리고! 잘한다, 부양! 시작! 잘한다, 부양! 할 수 있다, 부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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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부양 화이팅!
자, 할만하네.
왜 지랄이야?
아니? 어, 초등학교 그
최강 가요. 최강!
부야!
최강!
부야!
최강! 부야! 화이팅! 화이팅!
헤딩, 헤딩.
그렇지!
아,
빨리 올라가라, 빨리, 빨리, 빨리.
길어, 길어. 아,
가자!
아이, 진짜, 씨.
많이 못 배워서 그래. 좋아, 가!
오, 좋아.
가자! 가자!
길다. 어우야, 어우야.
아, 길어, 길어.
그거 골대 아니야!
길어, 길어.
한번 웃겨드렸습니다.
네, 아무데나 넣으면 안 돼.
아니, 조금 더 빨리 가면 없애야 되니까 안 괜찮은데. 언니, 없애니까 이게.
어,
야, 이 새끼야, 피가 먹고.
추첨. 맞다. 야, 노란 게 이겼네.
저 노란 게 누구야? 방향. 방향인 거야?
방향, 방향이 아니라 뭐지?
<laughs> 아, 영광.
영광.
하나 떨어진 거야?
그게 아니고 세 팀이 다 이십육 미터야. 세 개, 세 명이 있잖아.
아, 그 수사? <laughs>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한 명은 떨어지는 거지.
하나?
어.
어디, 어디가 하나냐?
저, 저, 지금이 하양함인데.
아, 아니다. 그냥 내가 보니까 두 팀이네.
두 팀, 두 팀. 응.
하나, 하남이 이 위네.
하나 이 위로 올라갔네.
어.
원삼으로 오나 보구나, 하남청년이.
네?
원함, 원삼으로 하남청년 오나 봐. 원삼.
아, 야, 야.
왜 안 불어?
아.
진섭이를 벌써 파악한 거야?
아니, 저거 저희가 진짜 웃기네, 저거. 어우! 아니야. 저기 저거 진짜.
들어오래.
안경 벗고 뛰어야지, 아저씨. 안경 벗고 뛰라 그래.
아. 그럼 배는 게 없어지는데 어떻게 해.
뭐라고? 저쪽으로, 저쪽으로 갈까? 딴 데로? 그냥 일어나면 되지. 그냥 시간 끌고 앉아서 왜 끄는 거야.
우리 볼이잖아.
누군데요?
우리 볼이야, 우리 볼.
뭐,
아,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데. 나갔다 들어와야지. 아이씨.
뭐 산태 아빠 말 안 들어?
절로 가야지. 빨리 들어가려면 절로 가야지.
상관없다. 너는 어디서 배운 거야?
해, 해, 해라는 소리 안 해.
핸들, 씨.
핸들인데 저거 진짜 웃겨.
빨리 들어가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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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뛰어, 들어가. 그, 보고 있어.
공 건드렸어, 공.
너무하다. 아이고, 너무하잖아, 진짜.
어, 이거 공 건드려서 괜찮아요, 저.
야, 야, 아.
집중해! 아, 말해주고 집중!
됐어!
다리가 길구나.
때려야 돼! 현태야, 때려야 돼! 그렇지, 왔어! 아우!
아, 공주로 날아가야 되는데.
아.
응, 응, 끊어. 다리 조금 짧았네?
아.
들어가, 들어가.
걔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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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걔를 왜 신경 쓰고 있어? 공격인데.
아유, 저기 와야 되니까 냅둬. 여기.
어. 거기서 있어. 여, 영화에 들어가 있어.
들어왔다!
나이스! 야.
어, 어, 어.
때려! 그렇지! 아, 안 걸렸다, 안 걸렸어.
저 뭐야.
그네.
퇴장시켜버렸네. 너 안, 벤치 앉지 마라.
아.
아, 끝나, 이제. 저기 저으로 가는 거야.
아.
벤치에도 앉아있지 말라고?
아니, 뒷, 뒷자리에서, 아, 어.
저기 앞에 못 앉아있으니까 아예 저쪽으로 나가라는 거지.
너.
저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
저쪽 원래 퇴장 했던 사람이거든, 근데.
아, 심판이 바뀌어버렸네.
용진이 어머니 뒤에 가 있는데?
핸들 아니야?
아저씨 왜 저러니, 세상에.
뛰어 들어가야 돼. 아, 파울, 파울, 파울.
이제 제대로 보내, 이제. 잘 좀 봐야지.
야, 야, 밀어주고 때리면 되잖아. 아, 뭐 이렇게 어렵게.
야, 길게 한번 그냥 쏴봐.
어제 했던 거.
음, 자.
느낌 아니까.
음, 느낌 아니까.
느낌 그대로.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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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돌아서, 돌아서. 아, 안 돼. 아.
터닝, 터닝.
발리, 발리. 아, 떠야 되는데. 천천히. 아. 됐어.
오배 온 줄 알았어, 이거? 이제 지민 아빠 여기 모험에 있나.
나왔다, 이제.
해 떨어지겠습니다.
꼴 보는 건 어차피 안
내려가면요.
그럴까봐 이거 좀 누구한테 얘기해야 될 것 같아. 너무 구경해가 없어가지고.
볼보이가 지금
그러니까 우리 아줌마 일상
누가요?
스마트폰 하라고.
아, 거기 앉아있는 분이요? 그 알바, 알바 분만
아, 이렇게 어렵게.
뭐야, 여기.
아.
거기 있는 분은 여자가 하던 것 같은데, 아까 여자애가 있었지?
아. 와.
아무것도 안 했어.
아, 파.
전환이다, 전환.
아.
자, 역습이다.
빨리 들어와야 돼.
사이, 사이. 야, 체력적으로 지키면 안 돼. 됐다, 꺾어.
어우, 길었잖아. 뭐야.
오늘 방송 못한대.
끝까지!
어깨 싸움, 어깨 싸움, 지금부터는. 코너킥이야.
아, 이게 여기 여기 들어가면 방송이 안 돼. 여기당이. 어디 들어가면 나 나쁜 말 들어가면은 비속어나 이런 거 들어가면 운영이 뒤에서 경기당에서 여기 들어가가지고 못 가요. 운영이 여기 오겠다고? 방송이 안 돼, 한 시간 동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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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좋아, 좋아. 아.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올라가.
가, 가, 가! 그렇지! 아우!
그건 압박합니다.
누구? 저거 없어요.
야, 야, 야. 아.
방송 중단됐어.
힘들어.
한 시간 동안. 어, 이거. 한 시간 동안 안 그래. 점심 먹었어.
왜 저래?
파울, 파울.
타이밍이구나. 아, 덥다, 진짜. 자, 이십 분 잘 버텼다, 이제.
아까, 아까 사십이 분에, 사십이 분에 시작했죠?
칠 분 남았어요. 칠 분 남았어요. 칠 분 남았어요. 칠 분 남았어요. 아, 이렇게 더운데 물타임도 안 주냐?
아야, 아야. 그렇지.
그래.
아우, 씨. 됐어, 됐어. 그렇지.
야, 됐다!
아, 파울, 파울. 파울, 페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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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널. 와, 페널, 페널.
아니, 패널 아니야?
뭐야, 씨. 아, 페널 조인씨. 아, 씨. 아닌데? 빠 안 해였어요. 안 했는데.
아, 이래서 안 되는 거라니까.
완벽한 편파 판정, 편파, 편파 보도.
빨리 저 가서 해야 돼. 딴 데 가서 해. 안 돼가는 거.
야, 삼 연속 골이 나오나 보자. <laughs> 예.
프리킥이에요?
아버님도 방송하시는데 큰일 났네.
박스 안에 아니었어?
아, 밖에, 밖에. 라인이야, 라인.
아.
이렇게 다 나오고.
아니, 여기 네모난 박스 아니야.
예.
바로 앞이었는데.
뭐 해야 그랬지?
아, 차들.
뭐야, 간접이야?
어? 아니지.
직접이죠?
간접이, 간접일 수가 없어.
근데 뭘 얘기하는 거야?
그럼 직접이.
아, 불면하라고?
어.
아, 보폭이 짧아?
어, 여섯, 일곱, 여덟 개 했다. 이게 대, 대단한 거.
아까 우리 여기서 쓸 때하고도 다른데?
야.
오늘 그렇게 많이 썼는데?
이거 들어가야 된다.
누가, 누가 쏘느냐?
진해 아니야, 진해.
진해가 나 보다.
진해 형태.
네, 진해야, 진해.
얘는 형, 딱 형, 똑같아 되는데.
보는 사람, 보이는 사람이 차는 거야, 이거는 딱.
자기는 딱 보이네.
보이는 사람이 차는 거야. 아, 진해가 찬다. 됐다! 야! 아!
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발. 그 짧은 각이라 더 힘들어. 가까워서.
아, 그게 안 들어가자. 오 학년 때는 중요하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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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뭐야.
<clears throat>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
그래요.
가야 돼. 밀고 들어가야지.
아, 둘이 다 압박해야지.
아이. 됐어. 아, 새끼야.
아우, 저렇게 비냐.
킴 못 잡는다. 킴 못 잡아. 못 잡아.
아!
진짜 마음대로 욕하셔도 됩니다. 여보세요? 방송에 북한파 정부 먹어 들어가서 한 시간 정지 먹었어. 그걸 그냥 짜증내고 뭐 이러니까 그러는 거지. 아, 그 운동장에서.
뚝, 그렇지. 아.
엉덩이가 많이 지쳤구나.
그럼.
빨리 내시하고 세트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욕은 아니고 그냥 뭐 짜증내고. 그럼. 한 시간 정지 먹었어. 여기 연락 왔어. 모르지, 그거. 저기 엄마인데. 아니, 그냥 오 학년 케이크 그게 안 돼. 아니, 지금 못 찍어. 한 시간 동안.
사 번이 제일 낮으니까 이제.
아, 그래, 어저께는 떨어져 찍었잖아, 그래.
됐어. 뛰어라, 현, 야, 채아라, 빨리, 빨리.
사이에, 사이에, 사이에.
가야 돼. 왜, 왜 이러고 돌아.
어, 아, 빨리. 비었다, 비었어.
야, 가, 현태야, 가, 가, 가!
나이스. 아유, 잘 봤는데 거기는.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야.
아.
비기면 어떻게 돼?
이기면 올라가는 거야.
지금 올라가요?
이승 일문데.
아, 비교도 일이에요?
예.
예. 이겨야지. 아. 이겨야지.
어린이들 카톡으로 공개 좀 해보세요.
어, 가우. 뭐야, 저, 저들에게 해야지.
야, 야, 야.
오, nice, nice!
어, keep, keep, keep.
Nice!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나가, 들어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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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섀도우가 들어가야지.
아, 저 뭐야?
진섭이 왜 누워있어?
때려야 돼! 야, 이 새끼야! 아우. 아.
아니, 근데 제 수비를 넘어지면서 그 발을 얘가
너무 좋았는데.
그거 배운 거야. 못 걷게 발을 치는데. 그냥 넘어졌어, 이제 걔가 아까도.
아.
아, 그래, 조심해야
일 분 남았다.
저기가 빨리 또 들어가야지.
그냥 화이팅 하자.
부양 화이팅!
그 사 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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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도.
아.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자, 이거 나왔다. 나왔다. 통짜 나왔다.
밀어줘야 돼, 밀어줘야 돼, 밀어줘야 돼.
통짜 나왔다. 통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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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게 또, 아, 그게 그 앞서 떨어지냐. 아. 아, 운이 없다, 운이 없어.
다 됐지, 거의 다 됐지.
예. 아, 예, 끝났어요.
끝. 일 분 줬대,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김선배 화이팅!
아니, 마지막.
자, 마지막, 마지막. 빨리 해라, 빨리. 시간 없다.
볼이 어디 갔어? 아,
의자 밑에 들어갔잖아, 의자 밑에.
아, 이씨, 볼을 왜 안 빼줘?
몰라.
아, 코치가 안 빼주는 거야?
아, 진짜, 씨.
어머, 어머, 어머.
쟤 시간 끌기 하는 거야, 뭐야.
쟤네도 비겨서 올라가나?
못 올라가죠.
올려! 아.
십오 초 남았다. 빨리 해라.
야, 한 번은 공격해야지.
여기 남성은 비겨도 못 올라가네. 저기, 저기, 무조건 이거.
올려! 아, 오프사이드 아니야?
코너.
코너, 됐어, 됐어.
마지막 코너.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골킥이야, 씨.
에이.
어?
에이.
에이. 잘했어, 잘했어.
한다 바꿔봐라.